여러분 안녕, 스누겜독입니다. 네, 이번에 카멘로드 이벤트가 나오면서 많이들 고민하시고 저한테 질문도 많이 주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카멘로드를 천오백팔십 이상 캐릭터에 써도 될까요? 이런 분들 많으시죠? 그냥 통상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최대한 레벨이 낮은 캐릭터에 적용을 해서 단계별로 혜택 다 누리면서 올라가는 게 제일 효율은 좋겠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려면 배럭을 새로 키워야 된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기존에 키우고 있는 캐릭터에다가 덮어쓰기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천오백팔십 이상 캐릭터에다가 썼을 때랑 천오백사십 캐릭터에다가 썼을 때 그 두 가지를 비교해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듣고 한번 스스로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천오백사십 미만 캐릭터에다가 카멘로드를 썼을 경우에 다음과 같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재련 관련 혜택들이죠. 십육, 십칠 단계 목표 시, 그러니까 천오백사십부터 천오백육십까지 올릴 때예요. 이때 재련 확률을 플러스 이 퍼센트 추가로 받을 수가 있고, 천오백육십부터 천오백팔십까지 올릴 때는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만큼을 받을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두 개로 나눠놨지만 어쨌든 재련 기본 확률이 일 점 오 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오백사십부터 천오백팔십까지 장인의 기운이 두 배로 쌓이죠. 장인의 기운이 두 배로 쌓인다는 게 어느 정도의 효과일까 좀 궁금하실 텐데, 결론적으로 장인의 기운이 빨리 쌓인다는 거는 평균 시행 횟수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은 장기가 두 배 쌓일 때 평균 시행 횟수가 한 십칠, 십팔 퍼센트 정도가 더 감소해요. 이전보다 더 적은 횟수를 눌러도 성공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련 골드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걸 보고 재련 골드가 절반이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약간 좀 페이크고, 원래 기존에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를 우리가 적용받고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십 퍼센트 포인트만큼 더 깎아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건 실질 효과는 그렇게 엄청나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제가 또 열심히 엑셀 시트를 돌려서 계산을 해본 결과 평균 시행 횟수가 일, 이, 삼 번 효과를 통해서 약 삼십구 퍼센트가 감소를 하더라고요. 거기에 플러스 재련 골드 약간 감소한 것까지 치면은 재련 누르는 비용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절감되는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재련 비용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가 있죠. 장비 경험치, 장비에 먹이는 명파 있죠. 그거는 사실 이 일, 이, 삼, 사 번의 혜택이랑 전혀 상관이 없고 그냥 고정 비용입니다. 우리가 줄일 수 있는 거는 재련 소모값이에요. 재련 소모값은 한 번 누를 때 소모되는 비용 곱하기 평균 시행 횟수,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평균 시행 횟수가 삼십구 퍼센트고 소모값이 골드가 약간 빠졌기 때문에 대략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소모 비용이 감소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감소한 비용을 합치면은 도대체 천오백팔십까지 가는데 얼마나 아낄 수가 있는 거냐. 자, 그래서 제가 계산을 다 해봤습니다. 천오백사십에서 천오백팔십까지 재련하는 데 드는 모든 재화를 다 계산했을 때는 일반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팔십팔만 골드 정도가 들어요. 그런데 카멘로드가 적용된 캐릭은 육십삼만 골드 정도가 듭니다. 카멘로드를 통해서 이십오만 골드 정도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모든 재화를 다 계산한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명파를 영 골드로 잡았을 때 명파 많으신 분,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런 경우에 일반 캐릭터는 사십사만 골드가 들지만 카멘로드 캐릭터는 이십사만 골드밖에 안 드네요. 그래서 아낄 수 있는 골드는 이십만 골드로 약간 줄긴 했지만 퍼센트로 보면 훨씬 높아요. 그 이유가 이제 장비 경험치 먹이는데 쓰는 명파가 계산이 안 된 거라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돌파석까지 영 골드로 잡았을 때 나는 돌파석도 귀속으로 쓰겠다. 그런 경우에는 약 십육만 오천 골드 정도를 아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빨간색 글씨가 실질적인 카멘로드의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천오백사십 캐릭터에다가 썼을 때를 기준으로 한 거고, 적용하는 레벨대가 높아질수록 점점 이거는 비례해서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천오백사십이거나 천오백사십 미만 캐릭터에다가 쓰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리고 이것도 생각해야 되죠. 우리가 천오백팔십 이상 캐릭터에다가 썼을 때랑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천오백팔십 미만 캐릭터만 누릴 수 있는 재화들을 따로 뽑아서 계산을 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상례화 칠백오십 개를 줍니다. 그리고 야금술 단조 특화, 재봉술 수선 특화, 이 세 가지 재화는 천오백팔십을 넘어가면은 무용지물이 되는 재화예요. 카멘로드 보상이 이것들 말고도 되게 많은데 웬만한 건 다 레벨에 관계없이 쓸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천오백팔십이 넘어가면 못 쓰는 것들은 이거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세 개의 가치를 계산을 하면은 천오백사십 레벨에 썼을 때의 상대 우위가 나오겠죠. 계산을 해보면 삼만 골드 정도가 나오고, 이거를 아까 계산했던 재련 지원 효과의 가치랑 합치면 이렇게 결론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멘로드를 천오백사십 레벨 캐릭터에 사용했을 경우에 천오백팔십 이상 캐릭터에 쓸 때에 비해서 도합 이삼십만 골드 정도 더 이득이다. 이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카멘로드 혜택의 총량을 얘기한 게 아니고 천오백사십과 천오백팔십 그 두 가지 상황을 비교해서 차액을 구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는데 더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겁니다. 내가 천오백팔십 이상 캐릭터에 욕심이 나서 낭만으로 여기다가 쓸 건지, 아니면은 이 정도의 혜택을 더 챙기기 위해서 천오백사십 레벨 부캐에다가 쓸 건지, 그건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 될 거고요. 참고로 이거는 계승재료 혜택을 제외하고 계산한 겁니다. 그러니까 카멘로드 캐릭터는 군단장 레이드를 다녀오기만 해도 이렇게 사념을 사십 개씩, 빗무리를 막 이렇게 왕창 퍼주는데요. 눈동자도 이렇게 많이 퍼주죠. 레벨이 낮을수록 이렇게 사념부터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만큼 또 레벨이 낮은 캐릭터에 더 플러스가 되겠죠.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제외하고 계산해봐도 이삼십만 골드 정도 더 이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파나 돌파석을 쟁여놓은 숫자가 적은 캐릭터일수록 더 이득이겠죠. 자, 여러분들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